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침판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번 소개자료는 서울 동대문구 회기동 회기 힐스테이트 아파트 32평년 경매물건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2타경 109896번입니다. 감재가는 9억 2,900만원이며 KB부동산평가는 9억 6,500만원 대지권 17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야면적은 32평형 아파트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재가 대비 80% 가격인 이차 체제가는 7억 4,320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7,432만원에 이차 입찰은 2023년 10월 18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동대문구 해기동 해기 힐스테이트 아파트 경매물건은 경춘선 해기역 370m의 역세권으로 청량, 초, 중, 고등학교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동대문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동대문구 해기동 해기 힐스테이트 매물은 105동 8층으로 대지권 16.2평형에 전용 면적 26평형, 분야 면적은 32평형입니다. 감재가는 지난 2022년 11월 기준으로 9억 2,900만 원이며, 이래 유찰되어 감재가 대비 80% 가격인 7억 4,320만 원을 체저가로 오늘 2 0 2 3년 10월 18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체재가 1 0인 7,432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해기 힐스테이트 아파트 32평형의 캐비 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9억 6,500만 원, 하이평가는 9억 500만원, 상이평가는 9억 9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5억 7 5 0 0만원에서 6억 4천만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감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건설이 시공하여 2011년 12월에 중국 내 아파트로 총 5개 동에 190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1.4대이며 경매 문건은 최고층 17층 중 8층, 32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사말소 기준 권리는 2022년 1월 28일에 설정된 TV저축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1억 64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이미 갱멸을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13억 9,152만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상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금액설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명시 인도명령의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 진행하여 여비한다면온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동대문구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동대문구 해기동 해기 회기 힐스테이트 아파트 32평형의 최근 거래액을 살펴보면 지난 2023년 8월에 11층이 10억원에 매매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해기 힐스테이트 아파트 32평형의 매물 호가는 105동 남서향고층이 10억 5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 및 수급회나 그리고 동대문 아파트 시장 분위기에 잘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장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세를 살펴보면 서울 동대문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78%, 매각률 32%에 경쟁률은 9.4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동대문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임장활동 후 홀리분석, 물건문석, 시세문서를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안내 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탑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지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감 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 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적으로 안내해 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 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동대문구 해기동 해기 힐스테이트 아파트 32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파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